그는 단지 집에서 살고 싶을 뿐입니다. 같은 지붕 아래 가족이 있고 함께 자란 친구가 지척에 있는 집. 시설의 수용자가 아닌 지역의 거주자로 살고 싶은 소망. 신체의 장애가 거주의 제한으로 이어지지 않는 세상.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이웃으로 살아가는 동네. 내 친구의 집은 거기에 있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원하는 법으로 온 국민의 행복을 추구하는 대한민국 입법명가 티비국민청원 입법 로그인.
업 로그인.
안녕하세요, 조우종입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 손정혜입니다.
어, 변호사님, 몇 달 전에 유엔 산하의 자문기구인 지속가능해법 네트워크에서 이천이십이 년 세계 행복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혹시 변호사님 보셨나요?
아, 세계 행복 보고서요.
예.
매년 한두 번씩은 뉴스를 통해서 내용을 전해 듣는데 우리에게 그렇게 긍정적인 소식은 없었던 걸로 기억되는데 오이시디 국가끼리만 비교해도 늘 한국의 행복 지수가 하위권이었거든요.
음. 음. 예.
올해는 좀 달라졌나요?
안타깝지만 올해도 순위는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전체 조사 대상국 백사십육 개국 중에서 오십구 위, 중상위권을 차지했는데요. 오이시디 삼십팔 개 회원국끼리만 따지면 삼십육 위, 하위권을 기록했습니다.
그 세계 행복 보고서라는 자료가 대략 여섯 가지 정도의 조건을 따져서 각 나라의 국민이 얼마나 행복한지 비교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물론 국내 총생산, 뭐 기대 수명 같은 객관적 자료를 사용하니까 상당히 의미 있는 결과라고 볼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과연 인간의 행복을 정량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음, 그렇긴 하죠. 어, 국민 전체의 생활 만족도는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겠지만 누군가에게 얼마나 행복하십니까? 뭐 이렇게 물어보면 행복에 대한 기준이나 조건은 각자 다 다를 테니까요. 자, 그러면 변호사님은 행복의 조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제일 중요한 거는 건강이요. 건강해야 되니까.
건강.
또 이제 가족, 소중한 사람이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이 행복의 조건이고, 적당한 돈, 경제적인 어떤 그런 여유, 이런 것도 행복의 조건이 될 것 같아요.
예. 음. 어. 음, 그런 것만 있으면 충분히 건강하고 가족들 있고 그다음에 돈 많고.
약간의 맛있는 술과 사람과 뭐 이런 거요.
너무 세속적인 거. 어, 아, 그런 것도.
내 친구와 뭐, 아예 너무 많은 게 필요하네요.
그렇죠. 그런 게 좀 나와요.
행복하려면.
친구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네, 네. 음.
자, 이렇게 우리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눠도 이렇게 행복에 대한 기대나 조언이 여러 가지 요모조모 다양하게 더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각자 판단하는 행복의 조건이 다르다는 것이 정말 중요한 행복의 기준이다. 이런 생각도 어떻게 보면 들지 않습니까?
사람마다 행복의 조건이 다른 것이 결국 가장 중요한 행복의 기준이다.
음.
뭐 뭔가 알듯 말듯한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남들의 기준이 아닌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행복의 기준이다. 뭐 이런 뜻인가요?
이 정도면 변호사님 거의 뭐 제 생각을 실시간 해킹하는 정도의 그런 정도의 수준입니다. 예, 맞습니다. 행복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누군가는 건강, 누구는 돈, 뭐 누구 가족 이렇게 다양한 대답이 나오지만 결국엔 어떤 기준이든 내가 판단하고 또 내가 행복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게 행복의 기준이 되겠죠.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그런데 이런 훌륭한 결론은 원래 프로그램 마무리할 때 더 어울리지 않아요?
어.
시작부터 나의 행복은 내가 판단하는 것이다.
예.
이런 명결론을 꺼내시는 이유가 뭐죠?
그게 바로 음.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주제가 그런 행복을 찾는 사람들, 바로 진짜 자기만의 삶을 원하는 장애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살고 싶은 장애인들의 사연이라니, 아, 이야기만 들어도 그분들 행복을 응원해주고 싶은데요.
네.
역시 그 행복을 위해서는 입법이 필요하겠죠?
맞습니다. 네. 남들이 결정해준 안정과 보호보다는 내가 원하는 도전과 행복을 꿈꾸는 장애인들, 그리고 그들의 행복을 위해서 마련돼야 할 입법 이야기, 과연 어떤 내용인지 첫 번째 주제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주제, 그 동네에 살고 싶다. 변호사님은 지금 살고 계신 동네에 만족하시나요?
어, 네, 오랫동안 애들 이제 한 살 때부터 살았으니까 예, 만족하죠.
음.
우리 가족이 함께 또 선택하는 데 의미가 있고요.
예. 요런 게 지금 짧은 대답 같지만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가 살고 싶은 동네와 집, 그리고 거기서 살고 있는 거, 가장 행복한 그런 터전이고 기준이겠죠. 그런데 우리 사회의 많은 장애인들이 살고 싶은 곳에 사는 행복을 누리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과연 왜 그런 건지, 그리고 이런 문제는 어떤 입법으로 해결이 가능한지 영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세계 인권선언일을 맞아 국회에서 의미 있는 법안이 발의됩니다. 장애인 탈시설 지원 등에 관한 법률안. 더불어민주당 최혜영 의원과 정의당 장혜영 의원을 비롯 육십팔 명이 공동으로 발의한 이 법안은 모든 장애인이 독립된 주체로 장애인 전용 시설이 아닌 지역사회에서 비장애인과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탈시설은 말 그대로 장애인들이 시설이 아닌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가는 것인데요. 이 너무 당연한 일이잖아요, 우리들한테. 이 당연함이 아직도 어, 지역사회에 단절된 채 시설에서 살아가는 장애인들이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우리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가기 위한 법안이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장애와 관련되어 있는 지원 체계가 만들어져야 할 것이고요. 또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예산도 마련돼야 할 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국가가 책임져라 라는 규정이 있는 법안입니다.
장애인의 복지와 권리를 보호할 의무는 당연히 국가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 책임의 상당 부분은 장애인 가족 그리고 민간시설에 전가되어 온 것이 사실입니다. 더구나 적지 않은 중증 장애인 거주시설의 경우 해마다 막대한 정부 예산이 투입되는데도 적절한 관리와 규제 기준이 마련되지 않아 시설에서 생활하는 장애인들의 인권 침해에 대한 고발과 지적이 계속돼 왔습니다. 이런 현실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장애인 단체와 인권운동가들은 오래전부터 장애인 탈시설 입법화를 요구해왔습니다.
장애계에서나 또 인권단체에서 탈시설 요구를 한 지 어제 오늘 일은 아니고요. 어, 한 이제 몇십 년 전부터 이제 투쟁해 온 일입니다. 어, 원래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해외 주요국에서는 탈시설 관련해서 정책을 추진을 했고 완료한 상태인데요. 그렇게 완료할 수 있었던 것은 이제 중앙정부의 법안이 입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힘차게 어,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장애인 단체의 오랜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장애인 탈시설에는 이렇다 할 진전이 없었습니다. 탈시설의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와는 별개로 과연 탈시설이 가능한지에 대한 의문, 거기에 준비되지 않은 탈시설이 강행될 경우 그 피해는 고스란히 장애인과 그 가족에게 집중될 것이라는 탈시설 반대 논리가 여전히 강하게 맞서기 때문입니다. 물론 국회에 발의된 탈시설 지원 법안은 이러한 우려를 해소하기 위한 구체적인 탈시설 방안도 담고 있습니다.
처음에 시설에 나오기 전에 상담 그리고 준비 계획부터 나와서 살아갈 때 사후 관리까지 지원할 수 있게끔 어, 국가가 책임지라는 그런 법안이기 때문에 그 법만 통과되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 근거 법안이 시급한 사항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설을 벗어나 자신이 원하는 곳에서 살고 싶은 장애인들의 소망, 그리고 이들을 위해 발의된 장애인 탈시설 지원 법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변호사님, 이 장애인 탈시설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뭐 오늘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네, 많은 장애인 이슈가 그렇듯 당사자들의 절박함에 비하면 매체에 자주 노출되지 않아서 당연히 낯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영상에서도 잘 설명해 주셨지만 장애인의 탈시설이란 쉽게 말해서 장애인이 장애인들끼리만 생활하는 시설에서 나와서 비장애인과 똑같이 지역사회의 평범한 이웃으로 살아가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제도예요.
네. 예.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탈시설, 그러니까 장애인 시설에서 나오기 위한 준비, 그리고 일반 지역사회에서 살아가기 위한 준비, 이게 모두 꼼꼼히 진행되어야 하는 거죠.
예, 뭐 사정을 잘 모르는 분들은 장애인 시설은 말 그대로 장애인을 위해 마련된 곳이니까 장애인들에게 가장 편하고 안전하지 않을까 생각하기 쉬울 텐데, 사실 어, 저도 만나본 장애인분들이 많고 프로그램을 진행해봤지만 그분들은 일반인들하고 같이 생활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생활을 원하는데, 지금 영상에서 잠깐 거론이 됐지만 이 시설 생활에서 벗어나고 싶은 장애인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시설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걸까요?
어, 절대 모든 장애인 시설에 문제가 있다고는 할 수 없겠죠.
예.
하지만 장애인 거주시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럿이 같이 살잖아요.
예.
집단 거주 형태다 보니까 아무래도 획일적으로 관리하거나 통제되기가 쉽고, 그러다 보면 불편함을 따지기 전에 개인의 기호나 결정권이 제한될 우려도 크고요.
음, 예. 게다가 사실 팔십 년대 부산의 형제복지원 사건 충격적이었고, 또 영화 도가니의 실제 사례였던 광주 인화학교 사건처럼 이런 장애인 거주시설에서 심각한 비리 그리고 인권침해 사건이 벌어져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물론 일부 시설의 경우입니다. 하지만 장애인들이 시설 안에만 살면서 지역사회로부터 고립되는 것, 그리고 인권침해에 쉽게 노출되는 이유, 이런 지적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꼭 그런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장애인도 자신이 원하는 곳에서 자신이 원하는 방식대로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는 게 장애인 탈시설이 가장 중요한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런데 모든 장애인과 가족들이 탈시설에 찬성하는 것은 또 아닙니다. 오히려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뜨거운 장애인 이슈로 거론될 만큼 찬반의 논쟁이 치열한데요. 과연 어떤 의견들이 있는지 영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국회 운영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장애인 탈시설과 관련해 현장 실무자들의 의견과 증언을 듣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먼저 강민정 의원의 참고인으로 나선 사회복지법인 프리웰의 김정하 이사장은
프리웰이 그 이전 시설을 폐쇄하고 탈시설을 진행한 걸로 알고, 알고 있는데 그 이유가 어떤 거죠?
이천십구 년에 거기 있는 이제 거주인들의 대부분을 서울시 장애인 지원주택이라고 지역사회를 기반으로 한 주거 서비스로 이전시켜 드리고 본원에는 남아있는 분들이 없었기 때문에 폐쇄하게 되었고요. 시설의 문제는 그 집단 생활이기 때문에 발달장애인에게는 굉장히 맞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역사회에서 장애인도 함께 살 수 있는 정책을 만드는 거, 이런 것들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이날 국감장에는 국민의힘 조은희 의원의 참고인으로 장애인 거주시설 이용자 부모회의 박대성 고문이 출석해 서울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장애인 탈시설에 대해 반대 의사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인권위와 관계기관이 탈시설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서 어떤 점이 고려됐으면 좋겠는지 말씀 좀 해주십시오.
탈시설에 의해서 보건복지부부터 정부 산하 모든 기관의 민간협의체에 의사들이 전면적으로 배제되고 치료사들의 조언을 배제시키기 위한 모든 조치가 이루어지고 강제로 퇴소되었기 때문에 이 범죄를 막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장애인 탈시설에 대한 찬반 의견이 팽팽하게 맞선 이날 국정감사는 많은 발달 장애인들과 관련 단체들이 관심 있게 지켜봤습니다.
국감 때 저는 그 저는 그 무연고자거든요. 근데 무연고자는 다 탈시설한 사람 탈시설한 게 범죄자라 범죄 범죄라고 했을 때 그때 너무 화가 났었어요.
비장애인들은 시설에서 안 살아, 안 살아봐서 모르겠지만 장애인들한테는 꼭 감옥 같다고 지옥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을 위해서 시설 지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나와서 할 수 있는 일자리를 많이 만든다든지 주변에 그 살 수 있게 지역사회에서 같이 살 수 있게 지원주택을 좀 마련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면은 부모님들이 걱정하실 것이 아니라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 그리고 갈 곳이 있어? 함께할 사람들이 있어? 라고 한다고 하면은 같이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라고 하는 게 저희의 외침이고.
탈시설을 반대하는 게 아니다. 탈시설 자체 흐름이나 전체적인 정책의 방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찬성을 한다. 하지만 현재 국가가 하고 있는 또는 탈시설 운동단체에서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뭐 행태들이랄까 정책들이랄까 법안 추진이랄까 그런 부분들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소외시키고, 그러니까 어찌됐건 저희들도 당사자이지 않습니까? 장애인 거주시설에 있는 종사자는 왜 당사자가 아닌지에 대해서 의문이 있거든요. 부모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정확히 제대로 된 내용들이 전달이 안 되고 또 그 법안에 포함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시정을 요구하는 거죠.
서울시와 광주시 등의 지자체에서도 시설 내 장애인 인권침해 사례가 발견될 시 즉시 대상자를 퇴출하고 시설 폐쇄 및 법인 설립 허가까지 취소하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회의 입법 노력이나 지자체 조례안 통과 등이 진행될수록 탈시설 문제는 장애인 관련 단체들 사이에서 더욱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서울시 탈시설 조례 통과를 하루 앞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 서울시의회 앞에서 탈시설에 대해 서로 상반된 주장을 하는 두 개의 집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장애인 탈시설의 찬반 양측 모두 다양한 이유를 제시합니다. 한편으론 탈시설을 찬성하는 측도 우리 사회가 탈시설을 위해 준비하고 가야 할 길이 멀다는 점을 잘 알고 있으며, 탈시설을 반대하는 가족 측도 시설에서 나오는 것을 반대한다기보다 나온 이후 겪어야 할 사태를 우려한다는 고백이 많습니다.
장애인 탈시설을 둘러싼 찬반 논쟁을 정리해봤습니다. 변호사님, 지금 영상을 보니까 이 탈시설을 원하는 쪽도 그리고 탈시설을 반대하는 쪽도 각자 어떤 심정에서 그렇게 절박한지는 조금 알 것 같네요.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시설에 들어가고 싶어서 들어간 것이 아니라는 장애인의 호소, 또 시설에 보내고 싶어서 보낸 것이 아니라는 가족의 호소, 그 어느 한쪽도 가볍게 들을 수가 없는 진심인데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라도 장애인 탈시설 문제는 장애인과 그 가족 당사자의 고민으로만 방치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시설 밖에서 독립적으로 살고 싶은 장애인의 마음, 그리고 장애를 가진 가족이 위험하고 불편한 세상에 노출되는 것을 걱정하는 가족의 마음, 어, 얼핏 달라 보이지만 절대 다르지 않은 이들의 소망, 어떻게 실현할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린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다음 주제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주제는 약속입니다. 변호사님, 장애인 탈시설과 관련해서 어떤 사람과 무슨 약속을 해야 될까요?
어느 누구라고 한정 지어선 안 되겠죠? 우리 모두가 장애인과 그 가족, 그리고 우리 서로에게 천금 같은 약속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천금 같은 약속이라 꼭 지켜야 될 약속이란 뜻이죠?
그렇죠. 모든 약속이 그렇지만 이 약속이야말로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가 반드시 지켜야겠죠.
예.
그런 약속을 법이라고도 부릅니다.
모든 장애인의 행복하고 당당한 삶을 위해 우리 모두가 함께 마련하고 반드시 지켜야 할 약속, 장애인 탈시설과 관련된 입법 의견들 정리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 보건복지부는 탈시설 장애인 지역사회 자립지원 시범사업에 참여할 지자체 공모를 발표합니다. 이 시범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발표한 탈시설 장애인 지역사회 자립지원 로드맵을 본격적으로 시행하기 위한 국가 차원의 첫 사업으로 시행되는데요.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년 동안 장애인 육백 명의 탈시설을 지원한다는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일 년에 적어도 이백 명씩 탈시설이 진행되어야 하는데 장애인 단체들은 국가가 세운 목표에 비해 준비는 너무 무책임한 수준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시범사업이 계획하고 있는 장애인 탈시설 규모에 비해 책정된 예산이 너무나 비현실적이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지난 오월에는 장애인 단체들이 국토부 장관을 상대로 탈시설 시범 사업에 차질이 없도록 장애인 접근성을 완비한 충분한 주택 공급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번 시범 사업은 전국 열 개 지방자치단체에서 시행되지만 각 지역의 탈시설 장애인이 살아갈 주택이 얼마나 확보되었는지, 부족하다면 대책은 무엇인지 정부가 정확한 대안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지적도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대구시의 경우 광역자치단체인데도 불구하고 탈시설 장애인에게 공급할 주택 칠십일 호 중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주택은 단 한 곳뿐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문제는 이 시급한 문제를 해결할 방법도 뚜렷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탈시설 장애인들이 지역사회에서 살아갈 주택과 다양한 시설, 시스템을 마련하는 과정에서 국가의 재정 부담이 한꺼번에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합니다. 주택과 예산 문제와 함께 장애인 탈시설 준비와 관련해 가장 중요하게 거론되는 문제가 바로 이십사 시간 지원 체계입니다. 현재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시설에서 생활하는 장애인의 상당수는 중증 장애인. 이들이 이십사 시간 지원이 필요해서 시설에 있어야 한다면 지역사회에 살 때도 이십사 시간 지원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지적이 많은데요. 지속적인 예산과 인력이 필요한 일인 만큼 구체적인 법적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꼭 필요해 보입니다.
티비 국민청원 입법 로그인, 오늘은 장애인 탈시설에 대한 입법 의견 들어봤습니다. 오늘은 변호사님, 장애인 복지와 관련해서 굉장히 치열한 찬반 논쟁 그리고 다양한 입법 의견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저는 이런 결론이 떠오릅니다.
어떤 결론이요? 왠지 명언이 나올 분위기니까 제가 받아 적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예, 자, 들으세요.
네.
받아 적으실 필요도 없습니다. 간단합니다.
음.
오늘의 결론, 좋은 법은 국민이 각자 원하는 행복을 지키는 법이다. 뭐 이 정도로 제가 예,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예.
장애인 탈시설과 관련된 입법, 어떤 결론에 도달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부디 우리 사회의 장애인들이 아무런 차별 없이 자기가 원하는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법이 마련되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잊지 마세요. 국민 모두의 차별 없는 행복을 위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땐 언제나 입법 로그인.
로그인.